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안녕하세요. A골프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백스윙에서 이 크로스오버를 한번 연습을 해볼 건데요. 아, 연습을 해보는 게 아니죠. 크로스오버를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오버는 백스윙에서 이 탑스윙에서 클럽 헤드가 머리 쪽으로, 클럽 헤드가 머리 쪽으로 넘어오는 모습을 의미하는데요. 조금 더 정확하게는 양손보다 클럽 헤드가 앞에 있는 상태, 탑스윙에서 내 양손보다 클럽 헤드가 머리 쪽에 있는 모습을 얘기합니다. 물론 지금처럼 이렇게 바라보는 각도, 뭐 촬영하는 각도에 따라서 이 기준이 조금씩은 달라질 수가 있지만 정확히 직후방에서 본다고 생각을 했을 때 탑스윙에서 양손보다 클럽 헤드가 앞에 있다면, 머리 쪽에 있다면 크로스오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리긴 했지만 정말 골프 스윙에서 크로스오버는 만병의 근원이 되는 아주 나쁜 동작입니다. 가장 먼저 교정하고 연습해야 되는 부분인데요. 조금 쉽게 생각을 해보면, 뭐 골프 스윙을 좀 간단하게 평면화시켜 생각을 해보면, 골프 스윙은 이렇게 클럽을 위로 들어 올려서 공을 내려치는 동작이죠. 클럽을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려서 공을 내려치는 동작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내려칠 때 양손과 클럽 헤드가 이런 식으로 같은 선상에 있어야지 흔들림 없이 강하게 내려칠 수가 있습니다. 클럽을 들어 올렸는데 클럽이 뭐 이쪽이나 이쪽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꺾여 있다면 이거를 흔들림 없이, 흔들림 없이 내려치기도 힘들고 강하게 내려치는 것 또한 어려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탑스윙에서는 크로스오버가 아닌 양손과 클럽 헤드가 같은 선상에 올바른 위치에 있어야지 흔들림 없이 강하게 내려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골프 스윙은 약간 옆으로 기울어져 있죠. 약간 옆으로 기울어진 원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기울기를 생각을 했을 때 클럽 헤드는 탑스윙에서 머리 쪽으로 넘어오는 것보다는 어 차라리 약간 뒤로 처지는 게, 뭐 같은 선상이 아니라면 약간 뒤로 처지는 게 더 좋습니다. 이런 스윙의 기울기를 생각하면 클럽이 오히려 약간 처져 있는 게 다운스윙에서는 오히려 자연스러운 뭐 흐름, 자연스러운 동작을 연결할 수가 있고요. 크로스오버가 되면 이 스윙의 기울기를 한번 가로지르는, 어, 스윙의 기울기를 좀 가로지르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뭐 자연스러운 흐름이나 연결을 만들기 좀 어려운 면도 있습니다. 크로스오버가 문제가 되는 부분을 조금 더 살펴보면요. 어, 정말 중요한 부분은 크로스오버는 다운스윙을 어, 망친다는 점입니다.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이 다운스윙에서 상하체 회전이 잘 안 되거나 손목이 빨리 풀리는, 어, 캐스팅으로 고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저에게 레슨을 받는 회원님들도, 어, 이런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부분이 크로스오버와 관련이 아주 많은데요. 백스윙을 올바르게 했다면 양손과 클럽이 같은 위치이거나 클럽 헤드가 약간 처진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약간 처진 클럽이 다운스윙을 시작해서 정상 궤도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클럽 헤드가 다시 약간 앞으로, 약간 앞으로, 어, 들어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처진 클럽이 앞으로 들어오는 동작, 앞으로 들어오는 방향은 우리가 상하체를 돌리는 방향, 클럽 헤드가 들어오는 방향과 상하체가 회전하는 방향이, 어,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클럽 헤드와 상하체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며 다운스윙을 하기 때문에 회전도 쉽고요. 리듬과 타이밍을 잡기도 조금 더 쉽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좀 자연스럽게 편하게, 어, 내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이렇게 크로스오버가 된 상태에서는, 클럽 헤드가 머리 쪽으로 넘어온 크로스오버가 된 상태에서는, 이 상태에서는 그대로 예, 다운스윙을 내려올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애초에 내려올 수가 없는 뭐 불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클럽 헤드를 다시 뒤로 한번, 클럽 헤드를 다시 한번 뒤로 한번 돌리면서, 어, 내려와야 합니다. 제가 좀 과장해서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게 클럽을 뒤로 한번 돌리면서 내려와야 합니다. 이렇게 클럽을 뒤로 돌리는 방향, 클럽을 내리기 위해서 뒤로 돌리는 방향과 상체와 하체가 회전하는 방향이, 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상하체 회전을 좀 방해하는 이런 클럽의 궤도, 어, 스윙의 궤도가, 어, 만들어지는 거죠. 물론 조금 더 상급 레벨이죠. 뭐 상급 레벨에서는 일부러 다운스윙에서 상하체가 회전하는 방향과 클럽을 내리는 방향을 약간 서로 비틀어서 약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게 해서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좀 래깅을 만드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래깅을 만드는 기술도 있기는 합니다. 뭐 shallowing과 좀 비슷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백스윙이 잘 된 상태에서 클럽 헤드와 상체의 방향을 약간 역방향으로 비틀어서 래깅을 만드는 것과 크로스오버처럼 약간 잘못된 백스윙에서 서로 역방향으로 움직이면서 뭔가 스윙에 서로 방해를 받는 것은 좀 차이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여튼 크로스오버가 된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시작하게 되면 클럽의 궤도를 다시 한번 이 보정하는 과정에서 상하체 회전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상하체 회전이 방해를 받게 됩니다. 다운스윙 때 손목이 풀리는 이유, 캐스팅도 좀 같은 맥락이라고, 같은 이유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다운스윙에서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이유 때문에 상하체 회전이 약해지게 되면 양팔과 클럽이 먼저 내려오면서 손목이 풀리게 되는 이유도 있고요. 그리고 머리 쪽으로 넘어왔던 클럽이 다시 보정이 되면서 이 보정되는 과정에서, 보정되는 과정에서 손목이 어, 풀리는 이유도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문제점 외에도 크로스오버는 더 많은 문제점이 있는데 정말 그걸 다 말씀드리기에는 정말 끝이 없을 정도로 어, 문제가 많고, 여튼 크로스오버는 골프 스윙에서 가장 안 좋은 동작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크로스오버가 되는 이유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먼저 오버스윙이 있습니다. 골프 스윙은 옆으로 누워있는 이 기울기가 있다고 제가 방금 말씀을 드렸는데, 이 기울기를 생각을 해보면 백스윙이 클수록, 백스윙이 많이 올라갈수록, 백스윙이 많이 올라갈수록 클럽 헤드는 머리 쪽으로 넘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정상적인 궤도와 이런 자세에서 백스윙이 좀 커지면서 뭐 유연성 같은 문제로 백스윙이 커지면서 뭐 크로스오버 같은 그런 형태가 나온다면 사실 큰 문제는 없겠지만, 대부분은 다른 문제와 좀 복합적으로 어, 꼬이면서 크로스오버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 스윙에 크로스오버가 있다면 우선 백스윙의 크기를 점검하고 백스윙의 크기를 줄이는 게 첫 번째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오른팔이 벌어지면, 백스윙에서 오른팔이 벌어지면 크로스오버가 됩니다. 골프는 필연적으로 오른팔이 벌어지며 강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백스윙의 끝이죠. 백스윙의 끝과 이 다운스윙의 시작, 이 부분에서는 볼을 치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힘이 들어가는데 이 상태에서는 누구나 가장 힘을 사용하기 좋은 팔이 오른팔이기 때문에 오른팔에 힘이 들어가며 벌어지며 어, 크로스오버, 오른팔이 이제 클럽을 밀어서 크로스오버가 되는 경우가 많죠. 백스윙에서는 오른팔을 모으면서 왼팔과 오른팔을 붙이면서 크로스오버를 방지하고요. 오른팔을 좀 올바른 방향으로 힘을 쓸 수 있도록 어, 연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른팔이 벌어지면 이렇게 왼손목이 꺾일 수가 있는데요. 왼손목이 꺾이면 크로스오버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백스윙 시작에서 손목을 비틀어서 손목이 꺾이는 경우도 있고요. 다 올라가서 오른팔이 벌어지면서 왼손목이 꺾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튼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임팩트까지는 왼손목이 어, 펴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고요.
백스윙에서 왼손목이 쫙 펴져 있다면 크로스오버를 방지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백스윙의 시작 구간이죠. 클럽 헤드가 너무 안쪽으로, 클럽 헤드가 과도하게 안쪽으로 올라가도 크로스오버로 연결될 확률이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약간 좀 반대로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많은 골퍼분들은 클럽 헤드가 안쪽으로 올라갈수록, 안쪽으로 시작할수록 탑스윙에서도 클럽 헤드가 어, 뒤로 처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시작 구간에서 뒤로 빠진 클럽 헤드는 내 어깨 높이를 지나면서 반전되면서 어, 크로스오버로 연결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테이크어웨이에서 손목을 많이 비틀거나 클럽 페이스를 너무 많이, 클럽 페이스를 너무 많이 여는 것도 좀 같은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튼 테이크어웨이를 올바른 방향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시작을 했을 때 네, 크로스오버도 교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유가 아닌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문제점이 있는 것도 아닌데 크로스오버가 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크로스오버는 약간 다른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백스윙을 올려도 어떻게 백스윙을 해도 괜찮으니까 탑스윙에서 양손과 클럽 헤드의 위치만 같은 선상에, 양손과 클럽 헤드의 위치가 뭐 클럽 헤드가 약간 처지는 식으로 어, 백스윙만 만들 수 있으면 됩니다. 뭐 오버스윙이 돼도 괜찮고요. 오른팔이 벌어져도 괜찮고 왼손목이 꺾여도 괜찮고 백스윙의 궤도가 이상해도 괜찮으니까 탑스윙에서 뭐 다운스윙을 시작하려고 할 때 이 시점에서 양손과 클럽의, 어, 클럽 헤드의 위치죠. 클럽 헤드의 위치만 같은 선상이거나 클럽 헤드가 약간 처지는 상태만 어, 만들기만 하면 됩니다. 물론 골프 스윙은 이런 전체적인 흐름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 이런 스윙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지만 여튼 탑스윙이 좋아진다면 흔들림 없이 강하게 내려칠 수가 있고요. 이런 감각이 숙달된다면 다른 부분들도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같이 뭐 교정이 되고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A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